네, 안녕하세요. 오늘 녹음할 내용은 어제인가요? 그 구독자 한 분께서 우리 그 기존에 제가 웹앱 소스 하나 올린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브라우저 컨트롤을 이용해서 어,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URL을 보여주는 앱을 하나 만들었었어요. 포함을 해서 거기서 이 하얀 트리라고 제가 만들었던 이것의 이름 그리고 이 아이콘 변경에 대한 문의를 좀 주셔가지고 그거 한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기존 웹앱 소스나 그 설명이 궁금하신 분은 제가 여기 상단에다가 링크를 하나 달게요. 그거 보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좀 조금 두 군데 정도, 세 군데 정도 네, 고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에서 이게 어디냐면 전체 소스 보기 한 다음에 여기 string.xml 가시면 여기 app name 있어요. 요게 그 앱의 이름이에요. 여기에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름을 하나 넣을까요? 간단하게 검정트리로 바꿔볼게요. 자, 검정트리 맛집. 바뀌는 것만 보려고 하니까 이름은 크게 그냥 테스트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름이 이렇게 바뀌면요. 그리고 아이콘을 바꿔보겠습니다. 아이콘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이 draw라는 밑에 ic underbar launcher 여기 밑에 아이콘들이거든요. 저는 해상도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냥 여기 아이콘을 다 바꿨었어요. 뭐 동일한 파일로 바꾸긴 했습니다. 조금 이거는 해상도에 맞춰서 넣으시는 게 더 좋긴 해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해보기 위해서 바꿨죠. 폴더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쪽 폴더 열기를 하면은 여기서 폴더 show explorer 하시면 이제 폴더 열기가 되는데, 그렇게 해서 폴더 열어보시면 이러한 이제 파일이 나오죠. 이 파일을 다른 이미지로 좀 바꾸시면 돼요. 이 파일 자체를 덮어쓰기 하셔가지고 바꾸시면 됩니다. 이게 근데 크기가 여기에 맞는 크기가 여기에는 딱 정의되어 있진 않은데 이 아이콘 정도 크기로 바꾸셔야 돼요. 제가 한번 다른 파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이콘 하나로 바꿔보겠습니다. 아이콘이 마음에 드는 아이콘이 요걸로 그냥 바꿀게요. 아이콘이었으니까. 다시 이렇게 그냥 덮어 씌워 주시면 돼요. 예. 원하시는 이미지로. 폴더가 여러 개 있어 가지고 저는 이게 원래 해상도에 맞게 좀 그 이미지들을 넣으시는 게 맞는데 조금 그냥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만 해보셔도 제가 한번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아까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아이콘하고 그 이름이 있었어요. 지금 가까운 곳에 이게 아마 위치 기반이 정확히 안 돼서 그럴 수 있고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 검정트리, 어, 하얀트리님께 좀 불편한 마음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냥 테스트니까 좀 오해하지 마시고. 자, 이 이름 바뀌었죠? 아이콘 바뀌었죠? 자, 그리고 실행하면 뭐 내용은 동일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콘도 같이 바뀌어 있죠. 오늘 이렇게 문의 주신 내용이 이 이름하고 아이콘 바꾸는 거라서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딱 말씀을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이런 내용들을 조금씩 보강해 가지고 제가 추가적으로도 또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지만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좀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